여러분, 수에즈 운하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대만 선박회사인 에버그린 소속 선박이 수에즈 운하를 막아버렸죠. 그 당시 선박회사들의 운임과 주가는 미친듯이 솟았죠. 왜 그럴까요? 아시아와 중동에서 유럽을 가기 위해선 대부분의 경우에 수에즈 운하를 통과합니다. 이런 파란색 항로를 따라 말이죠. 하지만 수에즈를 통과하지 않고 아프리카 희망봉을 통과하는 경우엔 이렇게 초록 라인처럼 거리가 두 배가 됩니다. 수에즈 운하는 아프리카 북동부 이집트에 위치하고 있는데 총 길이 백구십삼 킬로미터이며 세계 물동량의 십이 퍼센트가 이 운하를 지나갑니다. 이 운하를 통과할 때 지불하는 통항료는 선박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데 보통 척당 오억에서 십억 사이입니다. 하루 평균 팔십에서 백 척 정도가 통과하니 하루에 오백에서 칠백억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수에즈를 통과할 땐 이집트 도선사와 선장을 포함한 브릿지팀이 선박을 조선하게 됩니다. 저 멀리 파일럿 보트가 오는 게 보입니다.
Ah, the the Suez line, you mean? Bridge, pilot boat approaching. Bridge to pilot in the
이집트 정기사도 올라옵니다.
Oh yeah. You have a mask? No?
Why?
Your cabin is outside.
This ship before cabin inside. I am understand.
I know you are electrician, vaccinated.
No, this no electrician. Why you no understand English? This already clean. You check, no COVID, no any problem.
It doesn't matter. Company policy, nobody go inside except the pilot.
What policy? I am not mafia.
No, first, security.
Okay, after I check, after I sign.
Sign first.
Okay, I check.
This is security. Your name?
I need a check.
No, you have to sign first.
No name, I check.
저도 파일럿과 선장에게 보고했습니다. 누가 이기나 보자 이 새.
Okay, okay. Okay, my friend.
수에즈를 통과하다 보면 이런 일은 굉장히 허다합니다. 수에즈를 통과하는 데에는 보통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이 걸리는데 선장도 쉬어야 하니 일 등 항해사와 교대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일 항사와 이 항사가 항해에 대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휴가 때 뭐 할지 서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운하를 지나갈 때에는 타를 자동이 아닌 사람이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동안 배를 수동으로 운전한다고 보면 됩니다. 항해사들이 편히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아도 온 신경은 배 안전에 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배가 빨리 가는 것 같죠? 하지만 실제로 움직이는 속도는 네, 뭐 그렇습니다. 약 십팔 킬로미터. 이제 운하의 끝이 보입니다. 이 끝을 지나면 지중해로 들어섭니다. 슬슬 크레인을 움직여 마무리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제 배에 승선했던 모든 사람들이 내리고 배는 다음 목적지로 항해를 계속합니다. 이제 지중해로 들어왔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